지난해부터 이어져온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최근에 약발이 듣지 않는 모습입니다. 잠시 주춤하던 서울 집값이 오히려 오르는 모습인데 서울 집값 왜 잡히지를 않는 것인지 진단해 봅니다. 한치호 보도국 논설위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일단 정부가 굉장히 강력한 부동산 대책을 연이어서 내놨었는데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서요.
네, 그렇죠. 예.
8.2 대책 이전으로 서울 집값이 회귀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네, 그렇죠.
효과가 없었나 보죠?
2018년 2주차 상승률이 지금 0.5, 서울 지역 주택 아파트 상승률이 0.57%로 그 8.2 대책 이전으로 지금 현재 회복이 된 상태고요.
예.
이게 정부의 부동산 대책 역습이라고 할 수 있은 그 표현이 나올 정도로 현재 가격이 정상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부의 효과, 과연 대책이 효과가 있느냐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서울의 부동산도 지금 굉장히 강남 3구 위주로 오르고 있긴 하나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강남과 또 강북에도 차이가 좀 심해지고 있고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네. 네. 오히려 지금 양극화 현상이 심화됐어요. 그러니까 서울 강남 3구라고 말할 수 있는 강남, 서초, 송파는 가격이 지금 상당히 올라가서 평균 거래 가격이 8억을 초과했다는 좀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마포, 용산, 성동, 마용성이라서 이 도심권도 가격이 좀 많이 상승했는데 반면에 이제 노원, 강북이나 이 변두리 지역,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좀 평수가 작고 서민층이 많이 사는 아파트 지역은 현재 거래도 없고 가격도 그냥 하락하는 추세에 있는 상태라서 이 원인을 보면 이 서민 같은 경우는 대출이 많이 이제 줄어들게 되고 옥죄다 보니까 거래가 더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예. 사실 노원이나 강북 지역을 못 사는 지역이라고 하기에는 좀 어폐가 조금 있습니다만, 예, 그렇죠.
어렵지만 서울 지역 전체를 비교해 볼 때 그렇다는 거죠. 예.
그렇죠. 일단은 대출을 규제를 하기 시작할 때부터 서민에 대한 이 우려들이 좀 나오긴 했었는데 좀 예상과는 다르게 거래가 사라지는 모습이 더 보이고 있는 것 같고, 강남의 부동산 광풍을 다시 보자면요.
네, 그렇죠.
이 매물이 또 사라지고 있고요. 또 재건축 아파트 중심으로 확산이 되고 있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강남 3구 외에 또 다른 곳으로 전이될 그런 걱정은 없을까요?
이제 강남 3구의 광풍은 처음에는 이제 우리 재건축 문제 때문에 시작이 됐잖아요.
예.
최근에 그 잠실을 50층까지 올릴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조치도 나와 있는 상태고, 음아파트 재건축도 지금 확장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예, 재건축 문제는 어느 정도 이제 저기 넘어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옆으로 이제 확산되는 효과가 돼서 그 강남과 가까운 신도시, 위례 신도시랄까 뭐 이런 신도시 그 중심으로는 현재 가격이 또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고 있는 반면에 강남과 좀 떨어져 있는 신도시들과 동탄 뭐 이런 신도시들은 오히려 지금 입주 물량이 많이 돼서 입주 대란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예. 반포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그렇군요. 오히려 판교까지는 굉장히 좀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이 더 많은 상황인데 벗어나기만 하면
그렇죠. 예. 벗어나면 오히려 더 지금 현재 그 어려운, 예, 공실이 생기고 전세 입주자가 없는 상황이죠.
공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 그런 상황이군요. 조금 좀 극단적으로 치닫고 있는 것이 부동산 시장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수도권 신도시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입주 대란이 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신도시마저 지금 양극화가 되는 겁니까?
신도시도 양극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거죠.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판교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판교 테크노밸리 생기면서 입주물, 그러니까 수요가 많아지다 보니까 거기는 당연히 입주가 되는데 거기서 이제 한 번만 더 벗어나게 되더라도 현재 그 신도시에 잔금을 치르지 못한 그 분양자들이 현재 그 입주를 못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지금 뭐 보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탄 같은 경우는 5가구 중에 한 가구 정도만 현재 입주해 있는 상태라고 지금 하고 있는 상태니까 인기 많았었죠.
사실 동탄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는데요.
왜냐하면 그 SRT의 그 효과도 있었고 해서 상당히 효과가 있었는데 오히려 지금 더 어려워지는 상태가 돼서 완전 극단화되는 상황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사실 서울 부동산이 워낙에 강남 주변으로 지금 몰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부동산 대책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정부에서 보유세 얘기를 이제 카드를 드디어 꺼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정부가 쓸 수 있는 정책은 거의 다 모두 썼다.
네.
옛날로 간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좀 다른 대안이 좀 나오진 않을까요?
지금 이제 대출 제한을 하고 그다음에 양도세를 제한하고 하겠다고 한 정부의 현재 대책은 거의 무용지물로 보입니다.
예. 무용지물이다.
왜냐하면 이거는 강남 3구나 이쪽 그 신도시 주변은 안 들어가 먹히는 정책이기 때문에 무용지물이 됐고 보유세 카드를 꺼내는데 이게 과거 노무현 정부 시절에 부동산세, 종합부동산세 나왔는데 지금 아파트 가격이 1억 오르는데 1,000만 원 세금 더 낸다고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요즘에 똑똑한 한 놈, 뭐 똑똑한 한 채, 뭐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보유세를 꺼내더라도 지금 자칫하면 오히려 보유세 카드가 그 먹혀들지 않을 경우에는 오히려 더 역작용이 일어날 수 있다.
역풍이 불 수 있다.
보유세도 소용없다 그러면 결국은 부동산 문제도 양극화를 완전히 극단화시키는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집값의 상승세를 보유세 카드가 과연 이겨낼 수 있을지 그게 주목이 되고 있는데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서울 집값과 관련해서 한치호 논설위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